안녕하세요. 블루힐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지난주 커다란 급락장을 맛보면서 주식장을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드는 분 많으셨죠? 아무튼 예상보다 더 큰 하락을 맞고 물론 약간 회복은 하긴 했지만 그 충격이 가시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 여파 속에 이제 우려감은 커지고 있지만 이제 금리 인하 시기 도래와 맞물려서 제약바이오 쪽은 순항이 예상되고요. 이제 코스닥을 보시면 이제 기술적 반등상 팔백 선까지는 물론 직접 바로 올라간다는 건 아니지만 이제 기술적으로 그 정도 선까지는 일단은 올라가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 선봉에 바이오하고 반도체가 설 거라는 기대는 충분하고요. 이제 이번 주 씨피아이, 피피아이 등 이제 그 발표 예정에 있고 광복절 휴무가 끼어 있어서 약간의 변수와 출렁임은 존재하겠지만 저점 확인은 뭐 거의 되었을 거란 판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약바이오 중에서 하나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제 에이프로젠이라고 이제 어찌 보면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거의 관심을 못 받던 종목이었는데 이제 코로나, 지금 이 주봉이거든요. 코로나 이후에 그 저점도 깨고 계속 내려가가지고 바닥을 기다가 작년에 이제 저점을 잡고 추세를 한번 돌렸고 이후 다시 조정을 받다가 올해 이제 팔월, 아, 작년 팔월 달에, 작년 팔월 달에 저 추세를 돌리고 이제 올 삼월에 다시 한번 이제 그 중기 이평선을 돌파를 하면서 이제 다시 자리를 잡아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기술적인 분석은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리고, 지금 가장 키워드는 미 생보법 실질 수혜가 기대된다는 점이고요. 이제 미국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가 이제 미 생물보안법 실질 수혜가 기대된다. 이게 이제 가장 키워드고, 이제 회사 홈페이지에서 따왔는데 독보적인 생명공학 기업, 이제 이천육 년에 국내, 국내에서 최초로 허가받은 항체 바이오시밀러 기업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장성 높은 바이오 의약품 개발, 그 다음에 이제 개발, 생산, 임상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 이제 경쟁사보다 적은 비용으로 공장을 구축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항체 원료 의약품 생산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가지고 있는 특장점이 있는데 이제 퍼퓨전 방식이라고 좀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그, 그 에이프로젠 항체 의약품 제조를 맡고 있는 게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인데, 얘네들이 이제 생보법 통과 임박 소식에 그 시, 씨디엠오 사업이 이제 가속화된다는 그 점에서 올해 이제 상장이, 상당, 상장이, 상당히 이제 큰 반등을 하면서 이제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자리를 잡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장기 이평선을 들락달락 하면서 그 해당 쪽에서 이제 매물을 소화하다가 지금은 이제 정배열 쪽으로 돌아서는 모습인데요.
그러니까 작년 팔월에 급등했었던 이유는 이제 이중항체 플랫폼 그 플랫폼이 있는데 그게 이제 일본에서 특허 등록을 했다는 소식에 그때 급등을 했다가, 요 당시에 급등을 했다가 이제 다시 조정, 거래 없는 조정을 받았는데 이제 올 삼월에 이제 그 소식에 그 생보법 관련된 그 통과 임박 소식에 이제 실질적으로 수급이 좀 들어왔는데요. 그 이후에는 지금 이제 매물을 소화하면서 이제 추세를 거꾸로 돌리는 모습입니다. 기술적으로만 봐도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보셔도 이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퍼퓨전 방식이라는 게 뭐 관류식 연속 배양 방법이라고 하는데, 이제 항체 원료 생산, 의약품 생산 기술뿐 아니라 이제 첨-, 최첨단 수준의 이제 완제 의약품 제조 시설, 시설에도 이제 좀 주목이 되는데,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 이 방식으로 생산을 하면 일회 배양으로 배양기 크기의 삼십 배에서 육십 배에 달하는 배양액을 얻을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퍼퓨전 방식으로 생산되는 대표적 의약, 의약품이 이제 존슨앤존슨의 레미케이드가 대표적인데, 이제 얘네들은 백 리터급 배양기 수십 대를 이용해서 이제 퍼퓨전 방식으로 생산을 하는데, 뭐 중국 무시 바이오로직스나 아일랜드의 뭐 알보텍 등도 이 퍼퓨전 방식을 사용하는데, 얘네들은 보통, 보통 오백 리터에서 천 리터 이하의 배양기를 사용합니다. 근데 상시적인 상업 생산을 위해서 이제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가 쓰고 있는 건 이제 이천 리터급 이상의 배양기로 그 퍼퓨전 방식 생산을 하고 있기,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이제 얘네가 제일 유, 유일하고요. 퍼퓨전 방식에 특화된 공장으로는 이제 세계 최대 규모라고 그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완제의약품 생산 시설도 오송 공장에 이제 갖추고 있고, 그 아무튼 조립 라인뿐만 아니라 이제 최계, 최고 수준의 어떤 포장 장비까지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무균, 무접촉 제조환경 통제 시스템인 아이소, 아이솔레이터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서 아무튼 씨디엠오 쪽으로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그 지금 시대적인 흐름인 이제 금리 인하 시기하고 맞물려 가지고 가장 강세를 보이는 제약바이오에서 이제 숨겨진 강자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기술적으로 보시면 지금 오십오 일선하고 삼백구십 일선이 겹치고 있는 천삼백 원대 초반, 천삼백 원 정도에서 그 다음에 지금 지난주 종가인 뭐 천육백사십 원, 오십 원 요 사이 정도가 이제 매수밴드로 여기시면 될 것 같고요. 일 차는 뭐 이천 원 정도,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차는 <clears throat> 삼천 원 정도 선까지는 뭐 쉽게 가능할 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장기 이평선 주봉상 그 이백사십 주선이 있는 사천 원 정도까지도 뭐 긴 시간 걸리지 않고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물론 이제 이번 주에 약간 누를 수가 있는데 뭐 천삼백 원대까지 만약 가준다라고 하면 뭐 좋은 매수 자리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아무튼 지금 제약바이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이제 관심 가지신 분들은 뭐 기존 종목들 자리 여건에 따라 가지고 이제 추가 매수를 하셔도 되고, 신규 접근도 이제 여러 종목들 중에서 그 관심을 가지셔가지고 선별을 하셔서 지금 매수를 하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뭐 지난주 충격 이제 벗어나셔서 다, 다음 주에는 이제 좀 추스리는 시기, 그리고 이제 다시 물량을 그 주식 비중을 좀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지시고 이후에 이제 구월 달에 좀 랠리를 기대를 해보면서 아무튼 여름 막판 무더위 잘 견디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